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뭡니까? 금이 발견됐지만 아직 이 곡괭이로는 네. 나중에 일단 주변에 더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뭐야? 아하, 두 개, 두 개죠, 두 개죠, 네. 일단 두 개. 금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일단 그래도 세련되지 않습니까? 금갑바를 입어주면, 금갑바를 함으로써 또 그게 또 금은 갑바 빼고는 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에메랄드! 오늘 해가 서쪽에서 뜬 것 같은데요? 야, 온몸에 소름 돋았어요, 순식간에. 저 이거 주작 아니고요. 절대 게임 모드 안 썼습니다. 보시죠. 게임 모드 절대 안 썼어요, 지금. 저 진짜. 아, 오늘 해가 서쪽에서 뜨나 보다. 야, 금을 캐는 순간, 야, 이거 뭡니까? 빨리 철이나 나와라, 야. 근데 철이 나와줘야 돼요. 철. 철이 없으면 무용지물이죠. 오! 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자연적으로 있을 수 없는데? 뭐지? 갑바 하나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근데 이게 왜 이러지? 얘네들이 이럴 애들이 아닌데. 밑에는 더 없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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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금이 이렇게 많아요? 헐? 잠시만. 아, 이거 뭐지? 응? 응? 이게 왜 이렇게 많지? 금이? 어? 안 캐지잖아, 어차피. 어차피 안 캐져요, 이거. 어차피 금은 돌곡괭이로 안 캐져요. 아무리 이거 해봤자 철으로 해야 될걸요? 네, 봐세요. 아깝지가 않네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아. 일단은 철을 찾읍시다. 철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진짜. 어? 철이 없으면 어떡하냐. 일단 저 있어봤자 행복하진 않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네, 괜찮죠? 철이 안 나와요. 철. 제일 중요한 것들은 철인데 철이 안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원래 거의 철이 잘 안 보이는... 뭐야, 벌써 기반... 응? 벌써? 헐라리요. 그래서 금이 나온 거구나. 헐라리요. 금. <laughs> 그래서 금이 나온 거였어요. 헐라리요. 헐라리요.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네. 누가 이럴 줄 알았겠습니까? 아니, 이럴 순 없습니다. 네. 참 어이가 없는 그런 거였네요. 그러면 여기서 끝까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여기서 끝까지. 원래 철을 찾으러 온 목적은 원래 철을 찾으러 온 거예요. 근데 철이 없고 웬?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위에 물 아닌가? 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뭐야 저거? 막혔죠? 철. 저런 데서 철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어? 넌 물에서 안 터지는 습성이 있지. 내가 니네들 안 터진 줄 알았는데 터지네요. 안 터지는 줄 알았는데 터지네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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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 터지는 줄 알았는데 터지네. 하, 하, 하. 내가 들은 건 허위사실이었어. 하, 하. 양고기를 내놔라. 양고기를 내놔라. 나에게 양고기를 내놔라. 나에게 양고기를 배포하게나. 양털은 필요 없네. 양고기. 나 지금 배고파 지쳤어. 양고기를 주게. 양고기, 양고기. 배고픔이 따른단 말이야. 응. 아니, 아니.
빨리 철 찾으러 가죠. 떠들 시간에 철을 찾겠습니다. 하차! 여기죠. 여기입니다. 자연동굴. 자연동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지금 싸울 마음이 없단 말이야. 싸우고 싶지가 않아, 나는. 지금 너희들이랑 싸우고 싶지 않아. 지금 너희들과 싸우고 싶지 않다고 했다. 나와봐, 우쭈쭈 이것들아. 나와봐, 나와보라고. 나와서 타 죽어라, 이것들아. 사장님, 나와서 타 죽어주세요. 그냥 나오세요. 예. 그냥 나오면 되는 겁니다, 사장님. 사장님 나오세요. 그렇습니다. 사장님 나오시면 되는 거야. 숨어라. 숨어, 숨어. 사장님, 나오라 할 때 나오시지. 왜 그러세요? 나오라 할 때 나오라고. 어? 이거 씨. 나오라 할 때 나왔으면 됐잖아. 나오라 할 때 나왔으면 됐잖아, 이거사. 네. 어? 여긴 또 어디지? 야, 철이 없어. 와. 한번 캐보겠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철이 많을 텐데 없네. 분명히 있을 텐데 없네. 지금 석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철이 중요해요. 철이 중요한데. 아, 안 올라가, 안 올라가 그래, 씨. 내가 안 올라가 준다 그래. 내가 안 올라갈게, 내가, 내가 안 올라갈게 그래. 아유, 내가 니네들이랑, 응? 내가 니네한테 해준 게 얼마나 했는데. 그래. 올라가지 않겠어. 죄송합니다. 철을 찾아. 와, 야, 이렇게 철이 없을 수 있나? 일단 철을 꼭 찾읍시다. 철이 없다. 칠을 했는데 왜 깨지는 거야? 지금 네가 깨질 상황이 아니야. 어떡하죠? 철을 캐려면 돌곡괭이가 있어야 되는데. 철, what? 와, 오.
오야, 심장이 떨어질 뻔했어요. 잠시만, 개구리님이. 네, 계속하죠. 와, 심장이 떨어질 뻔했어요. 오, 야, 야, 야. 치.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됐다. 여기서 뭐 철이라는 거는 전혀 볼 수가 없는데 땅이 가까운 것 같아요. 용암에 빠지면 끝장이죠. 네. 보철이 있어야 양동이를 갖고 오든 말든 하죠. 그죠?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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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을 찾고 싶어 미친 초방. 하... 잘못 눌렀어. W키를 잘못 눌렀어. 용암을 없애줍니다. 옥시용암, 옥시용암, 옵시용암, 옥시디언. 아, 옥시디언이 옥시크린. <laughs> 옵시디언인데 옥시드린이래. 그러면 저거는 밝게 빛나기 위해 해주고 저는 이만 떠나겠습니다. 근데 뭐 한 거지 내가? 지금? 지금껏 뭐 한 거니 나는? 계속 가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철 안 찾아. 철 찾지 맙시다. 네, 철 따윈 필요 없는 거였어요. <laughs> 철 따윈 필요 없는 자식이었어. 철 따윈 필요 없는 자식이었어. 그냥 얘네들이나 캐면서 살자고 친구. 점점 미쳐가고 있죠?
밤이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내 해바라기는 밖을 정확히 물어보고 있죠? 마크에서 싫어하는 겁니다. 안 돼. 곡괭이로 학살. 학살. 오, 동맹가스. 으쌰. 한 방에 두들 검사. 네, 제 집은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찾죠? 제 집은 제가 찾습니다. 이쪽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쪽에 분명히 제가 놓은 초가 있을 겁니다.